어제 TSMC가 장중 1조 달러 시총을 돌파를 했지요. 세계 유일의 파운드리 경쟁력이 성과로 이어진 겁니다. 이 소식에 가장 애타는 기업이 있다면 바로 삼성전자일 겁니다. 세계 파운드리 2위 삼성전자가 오늘 포럼을 열고 지금 차세대 2나노 수주 성과를 공개했습니다. 포럼 현장에 저희 취재기자 지금 나가 있습니다. 연결해보죠. 정재용 기자, 삼성전자가 2나노 수주 성과를 공개했다고요?
네, 저는 지금 삼성 파운드리 포럼이 열리고 있는 서울 삼성동 코엑스에 나와 있습니다. 방금 전 최시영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 사장의 기조연설이 끝이 났는데요. 최 사장은 파운드리와 메모리 패키징까지 통합 솔루션으로 제공할 수 있는 기업은 삼성전자가 유일하다면서 앞으로 AI 반도체 수주 성과를 확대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이 같은 말을 증명하듯이 삼성전자는 일본 최대 AI 기업 프리퍼드 네트워크스로부터 2나노 기반 AI 가속기 수주를 받아 양산한다고 밝혔습니다. 올 초부터 2나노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지만 삼성전자가 공개적으로 해당 성과를 알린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제품은 양산 로드맵에 따라 2025년 내년부터 양산을 시작합니다. PFN은 도요타, 히타치 등이 투자자로 참여한 일본의 최대 AI 반도체 스타트업입니다. 딥러닝 기반 AI 반도체와 첨단 소프트웨어를 제조업의 공정에 적용하는데 기업 가치가 3조 원이 넘어서 일본의 최대 유니콘으로 꼽힙니다. 특히 기존 TSMC에 맡겼던 AI 반도체 수주 물량을 삼성전자로 옮기면서 AI 반도체 수주 성과가 더 앞으로 확대될 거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네, 이 삼성전자 파운드리 3나노가 그동안 빅테크를 유치한 실적이 없어서 좀 성능을 우려하는 시각들이 많았는데 3나노 2세대 기술이 앞으로 본격 적용이 된다고요?
네, 올해부터 이제 2세대 3나노 GA 공정을 적용한 반도체 제품들의 양산을 삼성전자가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특히 이제 Gate All Around 3나노 2세대 공정을 활용한 웨어러블 AP 갤럭시 워치 7을 얼마 전에 공개를 했습니다. 우리 시간으로 내일 저녁 10시 프랑스 파리에서 개최되는 갤럭시 언팩 행사에서 해당 칩이 탑재된 갤럭시 워치 7 이제 공개가 될 예정인데요. 시장에서는 삼성전자의 3나노 수율이 좀 떨어지고 전력 효율성도 좋지 않다는 지적을 계속해서 제기를 해왔습니다. 이에 내년 갤럭시 S25에 탑재되는 엑시노스 2500 탑재 여부도 불투명한 것으로 좀 전해졌는데요. 이런 지적에 반박하듯 삼성전자는 이날 파운드리 포럼에서 안정된 성능과 수율을 기반으로 2세대 3나노 공정이 순항하고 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다만 시장 상황이 녹록지만은 않습니다. 애플과 퀄컴, 엔비디아 등 빅테크 기업들이 모두 TSMC의 3나노 물량을 전량 맡겨놓은 상태입니다. 이에 압도적인 TSMC의 시장 점유율을 추격하지 쉽지는 않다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AI 메모리와 파운드리 그리고 패키징 솔루션을 제공하는 AI 턴키 솔루션으로 차별화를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서울 삼성동에서 한국경제TV 정재용입니다.